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지 약 사 개월이 지난 천구백십오 년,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이 잔인했던 기동전 후에 음산한 적막이 흐르는 서부전선이었습니다. 일방적인 승리를 예측한 각 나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피해는 예측하지 못했는데요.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어느 쪽이든 먼저 돌파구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처음엔 땅구덩이만 파놓았던 전선의 참호들이 점점 두터워지고 체계화되면서 돌파가 배로 힘들어지는 건 당연했습니다. 체계화되는 방어 전술과 살상력을 배로 증가하는 현대 무기들은 양측의 전력을 놀랄만한 속도로 소모시키는데요. 이번 영상은 일 차 세계대전의 참담한 소모전을 대표하는 희대의 살상전, 베르됭 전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천구백십사 년 서부전선에서의 슐리펜 플랜이 실패하자 양면전을 해야 했던 독일군은 상당수의 병력을 동부에 배치해야 했는데요. 이걸 기회로 프랑스 사령부는 전면 공격을 계획합니다. 전쟁 초반 막대한 피해에 회복을 아직 못한 프랑스군은 탄약과 포탄이 턱없이 부족한 상태지만 두드러진 노용 지방을 둘러쌀 계획으로 북쪽엔 아르투아, 남쪽엔 샴페인 지방으로 진격하는데요. 천구백십사 년 십이월 샴페인 지방으로 프랑스 제사 군이 독일군 제삼 군을 만나 격렬한 전투를 벌이지만 삼 개월 만에 프랑스군은 전선을 삼 킬로미터밖에 움직이지 못하고 작전을 중지해야 했습니다. 한편 북쪽의 영국군도 따로 진격을 준비했는데요. 별다른 협조를 하지 않았던 영국군과 프랑스군은 서로 자존심 강한 지휘관들 아래 마치 별개의 군대처럼 행동하고 있었고, 삼월이 돼서야 영국군은 누브샤펠에서 용감히 싸웠지만 그렇다 할 성과를 내진 못하였습니다. 한편 참모총장 팔켄하인 아래 동쪽으로 병력을 재배치하던 독일군은 서부전선에서는 거의 방어태세를 취했는데요. 하지만 독일군도 간혹 돌파를 시도했고 천구백십오 년에는 제이 차 이프르 전투에서 독가스를 쓰기 시작합니다. 염소가스가 구름같이 다가오자 연합군은 미친 사람들처럼 뛰거나 방향을 잃고 땅에서 뒹굴거나 피를 토하며 쓰러졌는데요. 독일의 맹렬한 공세를 가까스로 막아내지만 삼만 오천여 명의 독일군 사상자보다 두 배가 넘게 인명피해를 입고 이프르 전역은 그 후 전쟁 끝까지 엄청난 소모전의 중심이 됩니다.
한편 서부전선 밖에선 이탈리아가 사월 영국 프랑스 편에 가담하고 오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 전쟁을 선포합니다. 갈리폴리에서는 연합군의 작전이 대실패로 끝났는데요. 처절했던 팔 개월간의 전투는 오십오만 명의 사상자를 내고 이후 호주, 뉴질랜드, 터키 등 새로운 국가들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바다에선 독일의 무차별 격침 방침에 영국의 루시타니아 해선이 독일 잠수함에 격추되면서 백이십팔 명의 미국인들이 사망하고 미국과 독일의 관계는 나빠질 대로 나빠집니다. 동부에서는 독일과 오스트리아 헝가리의 공세로 러시아군은 대후퇴를 합니다. 러시아군의 사상자는 총 이백오십만 명으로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인명피해를 입는데요. 그중 백만 명이 포로로 잡혀가는 등 러시아군의 상태는 절망적이었고 동부 전역은 서부전선의 고착 상태는 아니었지만 서부전선과 맞먹는 인명피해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해 가을에 연합군이 다시 한번 서부전선을 돌파하려고 진격하지만 똑같이 실패합니다. 천구백십오 년 고작 이 년째 접어든 일 차 세계대전의 전투들은 역사상 당시까지 가장 격렬한 전투들이었는데요. 하지만 그 다음 해 천구백십육 년의 잔인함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독일군 참모총장 팔켄하인은 서부전선의 결정적인 돌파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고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지금까지 서부전선의 전투들 중에서 프랑스군의 사상자가 독일군 사상자보다 현저히 많다는 것을 보고 압도적인 한방으로 프랑스군 전력을 아예 소모해버리는, 즉 소모전을 벌이길 원했는데요. 독일군 피해를 최소화하고 프랑스군을 파괴시킬 장소로 지금까지 조용했던 베르됭을 선택했습니다. 왜 베르됭이었을까요? 베르됭은 역사적으로 프랑스의 유서 깊은 곳이었는데요. 훈족 아틸라를 오 세기에 막아낸 곳도 베르됭이었고 천팔백칠십일 년 보불전쟁에서 프랑스가 마지막까지 독일에 저항한 곳도 베르됭이었습니다. 베르됭은 방어적 요충지였고 상징적인 곳이었기 때문에 독일 사령부는 프랑스군이 목숨을 바쳐서 지킬 걸 알았고 그만큼 프랑스도 체계적인 방어 시스템으로 난공불락으로 여겨지던 두오몽 요새를 포함해 이곳을 엄중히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독일군은 베르됭을 점령한 후 베르됭을 탈환하기 위해 진격할 프랑스군을 박멸할 계획이었는데요. 즉 탈환은 주 목표가 아닌 미끼였고 프랑스군의 피를 보는 것이 독일군의 주 목표였습니다. 프랑스군 총사령관 조프르는 베르됭 지역의 독일군의 전력 증강에 대해서 보고받았지만 명백한 전략적 목표가 없다고 판단해 견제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였고 정치적 압박을 받은 후에야 방어를 보강하지만 마지막까지 대규모 공세를 예측하지 못하고 방어태세를 비교적 느슨하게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독일군은 엄청난 물자를 베르됭 공세를 위해 운반하는 데 당연히 비밀 유지가 중요했고 인근 프랑스 정찰기를 독일군 전투기가 족족 격추시킨 덕에 프랑스군은 이 공세의 규모를 전혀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독일군은 오십 개 사단에 십사만 명의 병력이 되는 제오 군과 천이백 개의 야포가 베르됭 총공세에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병력의 격차는 약 사 대 일 정도로 벌어져 있었는데요. 이월 십이일 실시될 예정이었던 Operation Gericht, 즉 심판작전은 강풍과 눈보라로 잠시 연기되고 드디어 이월 이십일일 아침 일곱 시 십오 분에 팔백팔 개의 야포가 포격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열 시간 동안 약 백만 개의 포탄을 쏟아붓는데요. 오후 네 시경에 포격이 그치자 화염방사기와 참호를 점령하는 데 특화된 stormtrooper, 즉 돌격대원을 앞세워 진격하고 그 후 며칠 동안 무서운 기세로 밀고 들어갑니다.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프랑스군은 사 일 후 이십오일엔 철옹성 두오몽 요새를 점령당하기에 이르는데요. 오 일 안에 팔 킬로미터나 진격한 독일군은 승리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필립 페탱 장군이 베르됭 방어의 지휘봉을 잡고 독일군의 공세에 서서히 맞서기 시작하는데요. 외즈강 왼쪽 변에 야포를 설치한 프랑스군은 지친 독일군을 무자비하게 포격하고 외즈강 오른쪽 포지션도 목숨으로 지키고 있었습니다. 곧 프랑스군은 반격합니다. 듀오몽 쪽으로 다시 후퇴해야 했던 독일군의 공세는 꺾이기 시작했는데요. 줄곧 메즈강의 오른쪽으로 공격하던 독일군은 왼쪽도 공략하면서 요충지 시체고지와 삼백사 번 고지를 탈환하려고 하지만 실패합니다. 페탱은 원활한 보급을 위해 새로운 보급로를 만드는데요. Voie Sacrée라고 불리는 이 길은 끊임없는 병력과 자원이 밀려 들어오는 프랑스군과 베르됭의 생명선이 됩니다.
그리고 병사들을 서슴지 않게 희생시킨 다른 공격적인 사령관들과는 달리 페탱은 철저한 병력 교대 시스템을 도입하고 포병부대를 집결하여 방어라인을 강화시킨 뒤 병력이 소모되지 않게 무모한 반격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페탱은 병사들의 신임도 얻고 언론에서도 베르됭을 살린 영웅으로 칭해집니다. 독일군의 공세는 꺾이고 사월까지 엎치락뒤치락하는 독일군과 프랑스군은 서로 팔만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는데요. 독일군은 이제야 거의 비등비등한 병력에 풍부한 물자와 방어태세를 잘 구축한 프랑스군을 그리 쉽게 밀어내지 못했습니다. 프랑스군을 손쉽게 압살할 거라는 예측과는 달리 독일군의 출혈도 상당했던 건데요. 오월이 되자 페탱의 수비적인 전략이 마음에 안 든 조프르 총사령관은 페탱을 승진시키며 후방으로 뺀 뒤 공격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니벨을 제이 군 사령관으로 임명시키며 베르됭의 수비를 맡기는데요. 오월 이십일 독일군의 엄청난 희생 끝에 시체고지를 점령하지만 바로 프랑스군의 이선 방어에 막힙니다. 한편 프랑스의 맨진 장군은 두오몽을 탈환하러 무모하게 반격해서 무고한 병사들의 시체만 쌓여갑니다. 독일군은 이제 한 곳 한 곳 점령하면서 베르됭에 좀 더 가까워지는데요. 보 요새를 드디어 유월 칠일에 점령하고 여섯 개의 사단 칠만 명을 동원해 티오몽과 플레리를 점령하고 가스탄까지 사용하면서 수빌 요새까지 점령하려 합니다. 독일군이 베르됭 요새까지 오 킬로미터 이내로 오자 프랑스군 사령관 니벨은 한 발짝도 물러서지 말라고 명령하는데요. 그쯤에 독일군은 프랑스군에게 무려 이십오만 명의 사상자를 내는 막심한 피해를 줬지만 독일군도 이십만 명 정도의 만만치 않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팔켄하인은 프랑스군 사상자가 오십만 명이 넘는다고 믿고 있었고 지금까지 쏟아부은 것이 아까워서라도 공세를 먼저 그만둘 수는 없었고 이 전투의 끝을 보겠다고 마음먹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프랑스군에게 희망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동부전선에선 러시아군이 대규모의 브루실로프 공세로 독일군을 밀어붙이고 서부전선에선 영국군이 프랑스군의 지원과 함께 솜강 전역에서 칠월 일일 대규모 공격을 개시했는데요. 독일군은 더 이상 베르됭에 매달릴 전력이 남아있지 않았고 가뜩이나 소모되고 있는 전력을 다른 곳으로 옮겨야 했습니다.
칠월 십일일 수빌 요새의 마지막 독일 공세가 먹히지 않자 독일군은 방어태세로 전환하고 그 후 이 개월 동안 소규모 접전이 이어졌는데요. 플레리나 티오몽 같은 경우는 열 번 넘게 주인이 바뀔 정도로 치열했습니다. 하지만 구월이 되자 프랑스군에게 흐름은 완전히 돌아왔고 지친 독일군은 무더기로 포로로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시월 니벨의 지시 아래 프랑스군은 돌파구를 찾길 원했고 자존심을 회복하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시월 이십사일 망갱사단장 아래 대대적인 반격이 시작되고 업그레이드된 야포의 엄호 아래 그날 밤 상징적인 주오몽 요새 탈환에 성공합니다. 십일월 이일엔 보 요새 탈환에 성공하고 잃은 영토를 어느 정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십이월 십오일에 또다시 프랑스군이 공세를 펼치면서 많은 영토를 되찾고 자존심 회복에 어느 정도 성공을 하면서 베르됭 전투는 마무리가 됩니다. 독일군 참모총장 팔켄하인은 독일군의 능력을 과대평가했을 뿐만이 아니라 프랑스군을 한참 과소평가하였고 그의 소모전 전략은 프랑스군 못지않게 독일군 병력도 소모시켜 베르됭 공세를 실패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작전 실패의 책임을 물어 팔켄하임이 해임되고 동부전선의 사령관이었던 힌덴부르크가 참모총장에 오르게 되는데요. 그는 이인자 루덴도르프와 함께 전쟁 끝까지 독일군을 지휘하게 됩니다. 일 차 세계대전에 가장 길었던 이 베르됭 전투로 인한 영토 변화는 허무할 정도로 미미했습니다. 팔켄하인이 계획했던 소모전의 이상적인 사상자 비율은 오 대 이였지만 결과적으론 오 대 사 정도의 피해를 입으면서 러시아와 영국의 공세도 막아야 했던 독일군에겐 큰 전략적 실패였는데요. 아홉 개의 마을이 잔해도 없이 파괴되고 삼십만 명이 사망한 이 전투는 병사들에 의해 지옥보다 더 끔찍한 전투, 잔혹한 참호전의 정점을 보여준 전투를 상징하게 됩니다. 하지만 천구백십육 년 피해 해는 끝나지 않았는데요. 다음에는 베르댕을 구한 영국 역사상 가장 잔인했던 솜 전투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감사합니다.